안녕하세요, 마린라이트입니다. 오늘은 언박싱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120W DC작업등 본체부터 보겠습니다. 첫 느낌은 묵직하고 튼튼한 느낌을 받는데요. 선박작업등에 특화된 제품이라 그렇습니다. 출력은 120W, LED 칩은 미국 크리사 제품을 적용했습니다. 다음은 브라켓인데요. 바디와 깔맞춤된 블랙 코팅 스테인레스 브라켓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선박에 쓰는 제품이라면 꼭 스테인레스 된 제품을 써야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브라켓 고정용 볼트 너트입니다. 전원 연결하는 방수 DT 커넥터입니다. 탈부착이 편하고 설치도 쉬워서 많이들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마지막으로 브라켓 고무 패드인데요. 제품 설치할 때 차량이나 선박에 기스가 나지 않도록 브라켓 밑에 까는 고무 패드입니다. 언박싱도 이제 끝이 났으니까 야외로 나가서 얼마나 밝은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설치도 끝이 났고 날도 어두워졌습니다. 아주 깜깜한 산길인데요. 전원을 켜보면 오, 확산형인데도 길 끝이 다 보일 정도로 정말로 밝습니다. 오, 좋은데요? 다른 산길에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아, 굉장히 밝습니다. 다시 한번 켜보면 오, 밝습니다. 오, 이 정도 광량이면 작업등으로는 성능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얼마나 넓게 빛이 나가는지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저 끝이 대략 한 100m 정도 거리입니다. 빛이 충분히 뻗어나가죠. 폭도 상당히 넓은데 다 비춰지고 있습니다.
선박도 비춰봤는데요. 와, 뭐 이 정도 밝기면은 작업하기에 전혀 문제없죠. 아주 좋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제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선박 집어등으로도 사용 가능한데요. 넓게 퍼지지 않으면서 적당하게 빛이 모여있는 게 보입니다. 빈 각도 60도이기 때문입니다. 선박 집어등을 찾고 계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품에 문제가 있을 시 새 제품으로 교환해 드리고 있고요. 6개월 AS 보증을 책임집니다. 자세한 문의는 1533-8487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댓글창에 구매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가격과 자세한 지원 등을 알 수가 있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